예, 윤석열 검사의 중징계 처분에 대한 야당 법사위원들의 입장을 말씀드렸습니다. 대검이 국정원 직원의 체포와 원세훈 전 국정원장의 공소장 변경에 대한 이른바 보고 누락을 이유로 윤석열 전 국정원 특별수사팀장과 박형철 부팀장에게 중징계와 경징계를 내리기로 했습니다. 수사 진행을 막고 외압을 행사한 의혹을 받고 있는 조영곤 서울중앙지검장에 대해서는 하등의 징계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정작 대검 감찰위원회는 징계 대상과 수위 여부에 대하여 하등의 결론을 내리지 못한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국정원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굴하지 않고 사상 초유의 중대범죄에 대한 수사를 진행한 검사에게는 처벌을 내리고 외압을 행사한 당사자에게는 오히려 면죄부를 주려 하는 어처구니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편파 징계입니다. 우리 야당 법사위원 일동은 검찰 내부에서조차 부당한 징계를 철회하고 오히려 법과 원칙에 위반된 결정과 지시를 한 사람들이 징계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내려진 대검의 이러한 결정에 대해 개탄하는 바입니다. 검찰은 수사팀에 대한 징계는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의 여죄에 대한 수사를 더 이상 하지 말라는 처사에 다름 아니며 검찰을 권력의 충견으로 만들려는 정권의 기도에 순응하는 행위이자 사실상 향후 각급 선거에서 국가기관의 개입을 사실상 용인하는 처사라는 국민의 비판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만 할 것입니다. 법원이 수사팀의 공소장 변경을 허가하고 국정원을 비롯한 국가기관의 조직적인 대선 개입 정황이 일파만파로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야당 법사위원 일동은 검찰은 윤석열 팀장을 포함한 수사팀의 부당한 징계를 즉각 철회하고 윤석열 지청장을 수사팀에 즉각 복귀시킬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또한 검찰은 감찰의 내용과 감찰위원회의 논의 결과를 국민 앞에 소상히 밝혀서 제반 의혹을 철저히 해명해야만 할 것입니다.
이 감찰위원회 의결이라는 것이 반드시 법률적으로 필요한 건 물론 아닙니다. 그러나 이 감찰위원회가 대부분의 이 구성의 면면을 봤을 때 친검찰적인 분들이 많고요. 이 어떤 경우에는 검찰의 결정을 이 아니면 추인해주기 위한 장식적 위원회 역할을 많이 해왔던 것으로 저희들이 알고 있는데, 심지어는 이런 친검찰적인 위원회마저도 이번 징계안에 대해서는 납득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상식과 정의와 합리의 기초를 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감찰위원회의 의결조차도 얻어내지 못하고 징계를 강행한다는 것을 검찰이 깊이 반성을 해야 될 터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마저도 안 하면서 무리하게 뛰어넘어서 법무부에 징계를 청구를 했다는 것은 지금 검찰이 어디에 있는지 어디로 가려고 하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건으로 보입니다. 만약에 이 징계가 그대로 법무부에서 그대로 결정이 된다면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이제 검찰은 푸들이 되는 것이고요. 이제 수사는 정치 권력, 특히 지배 권력의 지침에 복종을 하라는 그런 징계 결정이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검사 동일체 원칙이 다시 관에서 벌떡 일어나서 현실의 검사들을 구속을 하는 이런 사태로 가고 있다고 밖에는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우리 검찰은 어디로 가고 있는가 자문을 해보고 다시 한번 방향과 크리크 조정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희들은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에 대해서 수사의 충실성, 공정성을 일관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국정감사에서 윤석열 여주지청장이 외압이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했고, 저희들은 거기에 대해서 분명한 사실관계가 밝혀야 된다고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감찰이 시작되었고 이제 감찰의 결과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밝혀야 될 외압은 전혀 밝히지 않고 오히려 문제 제기했던 윤석열 지청장 등에 대해서만 징계를 한다는 것은 정말 타당하지 않고 사리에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결과가 지속된다면 그것은 총체적 난국이 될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검찰과 법무부는 엄중하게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